사무엘상 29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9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팔레스타인 <clears throat> 블레셋이죠. <clears throat> 이슬람이 태동을 하고 나서 이제 옴미야드 왕조가 세워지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칼리프가 이제 지도자가 되고, 거기에서 떨어진 후 옴미야드가 이제 스페인으로 넘어가고 그 뒤를 이은 이제 아바스 왕조가 생기고, 그 사이에 이제 파티마, 무함마드의 딸의 이름이죠. 파티마 왕조가 이제 오늘날의 예멘에서 발흥을 해서 아프리카에 이제 터를 잡으면서 이집트에 터를 세우면서 카이로를 건설하고, 거기서 나온 게 이제 술탄, 이맘. 그리고 후 옴미야드 왕조가 이제 나라를 만들면서 칼리프 대신에 에미르, 그래서 칼리프, 에미르, 이맘. 그리고 이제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이제 12세기 들어와서 성장을 하면서 술탄. 그러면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전기 후기로 나누어서 1922년에 멸망을 하니까 이제 중동의 역사가 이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슬람을 향해서 이제 발걸음을 떼기 시작을 한 건데 <clears throat> 뭐 아는 게 있어야죠, 그렇죠? 예. 그러니 말레이시아는 언제 그러면 이슬람이 전파가 되느냐? 인도계 대상들을 통해서 15세기 초에 전파가 돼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동진을 하죠. 인도가 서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말레이 반도로, 인도네시아 섬도로 이렇게 쭉 이렇게 이제 동진하면서 전파가 되고 오늘날까지 저렇게 자리를 잡고 있지요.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를 놓고 기도하는 중에 서말레이시아, 말레이 반도를 말하는 거죠. 인구의 80%가 그 땅에 있어요. 한 2200만 정도가.
거기에 있는 이제 중국인, 인도인, <clears throat> 오랑아슬리족, 또 말레이인, 이제 이게 또 하나하나 또 언어별로, 중국인들도 언어별로 분류를 하고 인도인들도 언어별로 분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분류되어져 있는 이제 선교 현황을 좀 이렇게 파악을 해봤거든요. 근데 참 많은 사람들이 많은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명령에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했으니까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실적인 삶이 되고 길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뭡니까? 다윗이 아기스와 함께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아기스와 지금 함께하고 있어요. 누구죠? 이스라엘의 대적 블레셋 군사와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원해서 있는 것은 아니죠. 그가 원해서 있는 건 아닌데요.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언제나 진행되고 있는 전쟁을 보아야 되죠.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한 번도 화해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단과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에베소 6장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6장 10절에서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전쟁은 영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한순간도 쉬지 않고 있다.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다르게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언제나 하는 일은 뭡니까? 누가복음 보니까 8장 12절에 말씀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럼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말씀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죠. 마태복음 보니까 16장 16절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언약에 대한 핵심을 가지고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겠죠. 그러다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언약이 변질되고 이 언약이 상실이 되고 이 언약이 뭔가 저렇게 바꿔가는 걸 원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수가 그리스도란 이 복음이 결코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소멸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이 언약에 서게 되길 바랍니다. 그 전쟁을 상징하는 게 블레셋과의 전쟁이죠. 자, 이 전쟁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하나님 편에 서야 될 다윗이 누구 편에 섰어요? 사단의 편에 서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뭘 오판한 것입니까? 그가 오판한 것은 사무엘상에 보니까 27장에 뭐라고 그러죠? 내가 후일에는 반드시 사울에게 잡히리니 그랬어요. 뭘 망각했습니까? 분명히 22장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유대 땅에 거하라는 보장을 받았잖아요. 그 보장은 뭘 뜻합니까? 요한복음 보니까 17장 11절에 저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그때나 지금이나 당신의 백성을 완전히 보존하시는 것을 다윗이 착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것하고 다윗이 있을 자리에 생각은 많이 다르죠. 전쟁을 직접 치르고 있는 자가 느끼는 것하고 우리처럼 전후 세대가 아는 것은 이해하는 게 많이 달라요. 실제로 이제 이렇게 기독교 뭐 세계사를 보는 모든 보면은 전쟁 가운데에서 막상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런 것이 바로바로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착각할 수 있죠, 충분히.
또 얘기를 합니다. 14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시기 때문에 뭘 믿어야 됩니까? 어떤 사정과 형편에 있든지 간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언제나 피할 길을 내시는 걸 아시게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피할 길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길이죠. 그래서 뭐가 있는 겁니까? 악인은 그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 죽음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느니라. 그러면 결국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가야 될 이 유대 땅이 어디입니까? 그 유대 땅이 마태복음 28장 6절에 나와 있는 뭐죠? 부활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제일 숨기고 싶었던 사실, 제일 말하지 못하겠던 게 뭡니까? 부활이에요. 왜요? 성도가 이 부활의 소망에 서는 것만큼 두려운 게 없거든요. 성도가 이 부활의 소망에 서는 것만큼 능력이 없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간에 이 영적인 전쟁의 마지막 꼭지점이 뭡니까? 부활의 소망에 서서 그리스도신 예수를 붙들고 오늘 또 모든 문제와 사건 가운데 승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의 삶이라는 사실이죠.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누가복음 보니까 많이 있지만은 8절에서 9절에 너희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은 나도 너희를 뭐하리라? 시인하리라. 누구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왜 천사들입니까? 천사들을 세계의 방방곡곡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을 자들을 다 모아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천사들이라 쓴 것이죠. 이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사람 앞에서 예수를 시인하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그럽니까? 그걸 가리켜서 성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구별된 삶에 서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구별된 삶에 서는 방법이 뭡니까? 언제든지 간에 우리는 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함으로 우상을 멀리하고 언약을 잡아야겠죠. 무슨 언약입니까? 예, 많은 언약이 있습니다만 다시 오리라는 언약과 함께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다라는, 천국이 있다라는 사실을 굳건히 붙들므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서론에서 본론 들어가겠죠. 이제 블레셋 군인. 예. 지금 분명히 블레셋 진영에 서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이번 주 우리 학생들 주보에 보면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대치하고 있는 중에 요나단과 사울이 이제 그 다윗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제 그런 장면을 이제 집어넣었어요. 왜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볼 때 잘 모르지만은 이렇게 주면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자, 전면전이 벌어진 겁니다.
사울이 아주 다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무당을 찾아갔죠. 사울보다 더 다급해진 게 다윗입니다. 얼마나 다급해졌습니까? 일단 자기 주 아기스가 뭡니까? 명령을 내렸죠. 28장에 보니까 너는 반드시 참여해야 된다. 못을 박아버렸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참여해서 싸울 수 있어요? 아니요, 싸울 수 없어요. 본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에게 칼을 겨눌 수 없어요. 26장 9절에 본인이 부하들에게 명령한 거예요. 안 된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할 수 없죠. 두 번째 또 뭡니까? 그는 누구였습니까? 16장 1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자기 백성을 죽이는 왕은 없어요. 자기 백성을 적군과 연합해서 죽이는 왕은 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원적인 지금 문제에 부딪힌 겁니다. 가장 근원적인 문제. 13절은 뭡니까? 성령을 받았죠. 그 성령을 거스러서 일을 해야 돼요. 큰 신앙의 상처가 되는 것이죠. 성령을 거스른다는 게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렇죠. 세 번째는 뭡니까? 너가 첫 번째가 돼 나는 너의 다음이 되리라. 사울의 말을 통해서 보면 뭡니까? 우리가 다 죽는 것 아니냐. 본인과 자신과 아버지와 그리고 자녀들의 생명까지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 우리가 여호와 앞에 맹세한 것 아니냐. 그러니까 너는 평안히 가라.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요나단을 배반하는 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이제 다윗이 얼마나 지금 땀을 흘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때 다윗이 회개를 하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연약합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인생이 무엇이기에 죄인일 뿐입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서는 방법이었어요. 한 번도 예외가 없어요. 그럴 때 뭐가 임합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구원이 오죠. 무엇을 통해서 와요? 예. 정말 아름답게 사람으로 생각할 수 없는 블레셋을 통해서 오죠. 하나님의 방법이죠. 예, 하나님의 방법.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온 것이죠. 그렇죠. 아주 복잡한 것들이 많은데요. 하나님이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어려움이 오든 무슨 일이 오든지 간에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될 것인가를 분명히 알고 지지 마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결코 그 싸움이 쉬운 싸움이 아닐 겁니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예, 죽도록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했으니 욥의 인내를 바라보면서 인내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기스와 함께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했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군사.
그게 저와 여러분의 본연의 모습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항상 저와 여러분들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유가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 믿는 자라도 그 믿음에서 떠나게 하려는 사단의 공격. 할 수만 있다면 그러겠죠. 그러니까 싸워야 되죠. 어떻게 합니까? 그냥 공격하는 게 아니죠. 고린도후서에 보니까 11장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14절 15절에 기적과 능력과 이적을 보여준다고 그랬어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런데 아니 내가 수십 년을 질병을 앓았는데 예수 이름으로 고쳐줬다니까 그거 안 믿을 수 있냐고요. 저는 할렐루야 기도원의 풍경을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있던 수많은 질병에 시달리고 그 질병 때문에 가정이 무너져 내려가는 그 가정들을 수도 없이 봤어요. 교수도 있고 목사도 뭐 이루 말할 수 많고 하여튼 성공한 사람들 많아요. 근데 몸이 아프니까 방법이 없는 거라. 몸이 아프니까 이해가 되지요. 안타깝죠. 대신에 정말 안타까워요. 오직 그 치유만을 바라는 그 모습들 속에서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런데 만약에 치유가 행해졌다고 봐봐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거절하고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요, 우리가 무슨 문제를 만나더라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바르게 가고 끝까지 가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 사단이 이렇게 역사를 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실제로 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우리는 초대교회가 중세교회 때 이것만 봤죠. 근데 실은 그렇지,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어요. 이게 된 거예요. 한 100년이 안 걸렸고요. 80년. 아프리카까지, 스페인까지. 아프리카 북부 스페인, 그런 다음에 러시아 앞에까지 가는 데가 80년밖에 안 걸렸어요. 80년밖에. 대단히 짧죠, 그러니까. 예. 그러면 정복전쟁을 시작한 게 몇 년이냐? 634년부터 정복전쟁을 시작을 해요. 정복전쟁이란 말은 이제 자기들의 논리를 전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냥 이렇게 방어하는 입장에만 있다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걸 들고 이제 전파를 해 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그걸 이제 그걸 지하드라고 그랬어요. 그것을 성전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이슬람이 됐어요. 그러고 뭐가 됐어요? 그러고 중세교회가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기했지만 15개 나라는 아르메니아에서 터키에 이르기까지. 아르메니아는 바로 러시아 바로 옆이에요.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거기에서 터키에 이렇게 그 넓은 지역에 형성된 게 교회였는데 이렇게 됐어요. 왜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눈을 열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진짜 주의 깊게 받을 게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4장 28절, 오늘날의 터키죠. 그 땅이 716년 만에 10년 그렇게 얼마 되지 않은 거죠. 이슬람화 됐어요. 그렇죠? 그러나 또 뭘 봅니까? 세 번째 사도행전 11장이죠. 26절 비로소 그리스도라는 칭함을 얻었더라. 13장 어디입니까? 이제 수리아 안디옥 교회죠. 여기에서 1차, 2차, 3차 선교여행이 시작됐고 마무리가 된 곳이 이곳이죠. 그렇죠. 그랬던 것이 이것이 오늘날에 뭐가 됐습니까? 이제 시리아. 그래도 시리아는요, 이 가족법이라다 이런 것이 이집트, 시리아 이런 데는 서구의 그런 가정법을 따라가요. 사우디처럼 아랍의 가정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좀 개방된 국가이긴 해요. 그렇다 할지라도 이렇게 되죠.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는 그렇게 사도행전 1창이 그 나오는 사도 바울의 1차 선교여행 속에서 루디아를 만나고 야손을 만나고 막 봤는데 그 땅들이 전부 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우리가 뭘 보는 겁니까? 다윗이 아기스와 함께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뭐 할 수 있어요? 나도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의 군사로 서는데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 오는 것 같이. 그래서 계시록에서 2장에서 3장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들, 첫사랑을 잃은 에베소 교회, 음행에 빠져버린 버가모 교회하고 두아디라 교회, 그리고 말만 많고 행위는 없는 사데 교회, 부유하나 열심히 없는 라오디게아 교회. 오늘날 교회들의 대부분의 문제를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대부분의 문제를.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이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았으니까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 농부로서 군사로서 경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끝까지 열심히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년의 때 여러분들은 증거를 취하세요.
분명한 증거를 취하세요. 어떤 증거를요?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살아있는 증거들. 내 현장에 복음이 증거되고 생명이 살아나고 내 삶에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떻게 끌어가시는지를 보는 그 증거를 찾아야 돼요. 꼭 찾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증거를 만나려면 어디 가운데 들어가야 돼요? 호랑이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지. 절대 문제를 피하려고 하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의 손가락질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의 시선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의 시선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예. 여러분이 말씀이 떨어졌으면 그 말씀대로만 가면 돼요. 그게 여러분의 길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모든 걸 봤어요. 자, 하나님의 군사로 서는 자는 뭐 해야 됩니까? 내 인생이 한낱 한 번의 호흡과 같이 지나가는 그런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어디에 서게 하면 됩니까? 딱 하나만 서면 되죠. 다시 오리란 이 언약이 저와 여러분은 뭐가 되면 돼요? 마태복음 24장 14절 전부가 되면 돼요. 그래서 뭐 하면 됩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는 삶이 되게 하기를 바랍니다. 삶이라고 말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삶이 되었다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뭐가 있다라는 것입니까? 규모가 있다라는 거예요. 규모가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실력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실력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열심히 있고 모든 게 다 정상적으로 누가 보아도 이 사람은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그게 뭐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첫 번째 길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미쳐갖고 집을 안 돌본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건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떠난 전도에 있을 수가 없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떠난 선교에 있을 수가 없어요. 다 그 안에 같이 있는 것이지. 하나로 묶어져 있는 것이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은 오늘 하루는 여러분의 하루는 귀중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의 하루는 역사, 영원한 역사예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영원한 역사로 쓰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하려다 못했는데 토요일 날에 이제 있을 그 캠프를 위해서 각 팀들은 여러분들이 빨리 명단을 작성하세요. 한 거다 안 한 건 달라요. 해놓고 나서 하나하나 놓고 기도하세요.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그랬었을 때 그 한 생명 한 생명이 하나님 역사하는 것을 실제로 볼 수 있거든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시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건 당연히 우리가 이제 큰 원론을 잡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로 들어갑니까? 이제 구체적인 실행으로 들어가야죠. 분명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내 삶의 주변부터 시작을 했어요.
구체화된 뭐가 필요해요? 행동이 필요해요. 행동이. 구체화된 행동이. 모든 족속에 가라고 했다면 나라들이겠죠. 그렇죠. 거기에 대한 뭐가 필요해요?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해요. 그래야 뭐랍니까? 이게 들어가는 것이죠. 왜 이번에 지난주 말부터 계속해서 지금 터키하고 시리아를 강조합니까? 실제 있는 일인데 우리는 저 전쟁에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그렇죠. 진짜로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이제는요, 다른 것에 있지 않고 멀리 있지 않고. 자, 그러면은 이것이 지금 이루어진 게 뭡니까? 2020. 우리가 지금 이제 선교를 하고 탐방을 가잖아요. 그렇죠? 예. 탐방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터키를, 태국을 가세요. 예, 가서 리아카 타고 다니면 돼요. 선교사님 차는 그 차를 타면 그건 리아카가 아니에요. 나머지는 오토바이 달린 리아카 타고 릭샤라고 다 리아카 타고 다녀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왜 그러냐면 리아카 타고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이렇게 뒤에다 줄만 쳐놨잖아요. 여기다가. 그러면 70, 80 달리는데 거기서 어찌게 떠들고 악쓰고 까부는지 몰라. 저러다 떨어지기도 하고 못 자라고 지금. 특히 박성현이. <laughs> 그거 안 찍어놨나? 찍어놨는데 지운 것 같아. 여러 개 찍어놨는데. 진짜 리아카라니까요. 오토바이 달린 리아카. 그거 타고 다 돌아다녀야 돼. 그거 타고. 이번에는 꼭 제일 큰 사람들이 뒤에 앉아가지고 안전사고 없이 끝낼 수 있도록 절대로 선생님들이 뒤에 앉아서 우리 성현이 뒤에 앉아갖고 막 지나간 태국인 보고 아 이렇게 하지 않도록. <laughs> 참 뭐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지. 보고 있으면서 저러다 저 사람 차 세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말레이시아는 이제 아직 안 가봤지만 선교사님 기도 제목 자체를 통해서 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지금 파악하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무척 어려운 지역이에요. 정말 어려운 지역이고 마하티르 총리가 이제 그 아들에게 넘겨주긴 했는데 아들이 되긴 했는데 아직도 개선 안 되는 것들이 참 많이 있고 갈수록 이제 어려움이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보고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함께 기도하면서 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고 이제 뭐 하면 됩니까? 그러면서 당장에 주어져 있는 이번 주 것도 여러분 빨리 잘 준비하셔야 된다니까요. 세 번째, 이 모든 게 이루어진 게 뭡니까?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 건 하나밖에 없어. 기도밖에 없어. 그래서 절대 다른 얘기 하지 말고 가장 기본 기도부터 해보가자.
성도로서 해야 될, 교회의 성도로서 해야 될 기도부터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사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았으니 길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또 해결되어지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끝까지 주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고, 또 우리가 실수했다 할지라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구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새 힘과 은혜를 입어 다시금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예비해가는 전도자로, 예배자로, 중직자로 세워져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는 새 힘을 더해줘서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사 이 기도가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연약한 자를, 부족한 자를, 넘어진 자를 붙드시고 일으키셔서 다시 오리라는 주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성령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이 오직 하나님의 군사로 주와 함께하여 주의 뜻을 이루되 앞서가시는 주님을 따라서 재림의 성취 주역으로 마지막 주자로 서게 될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가문과 산업 현장 위에 전 세계에 흩어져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발걸음 위에 함께하는 후대들의 예배자로, 전도자로, 중직자로서의 복음의 진로 위에 교사로, 찬양대로, 방송실로, 주방으로, 차량으로, 청소로, 주보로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의 귀한 헌신 위에 여러 정평과 사절로 함께하지 못한 성도들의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